안녕하세요. M자 패치를 가려주는 M자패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발 전용 양면 테이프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가발 전용 양면 테이프는 반으로 잘 접히게 되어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가위나 아무 가위를 이용해서 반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M자 패치를 양면 테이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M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랑 M자 패치랑 사이즈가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의 겉면을 떼어내면 착용 준비 완료! 자, 착용을 한번 해볼까요? M자 패치를 M자 탈모 부분에 붙여주시면 착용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나서 윗머리를 덮어서 M자 패치를 가려주시면 됩니다. 100% 인모라서 너무 자연스럽죠? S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보다 M자 패치가 좀 더 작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여주신 후에 남는 양면 테이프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싹둑. 이거 자를 때 은근 재미있어요. 자, 그리고 양면 테이프의 겉면을 제거해 주시면 착용 완료! 준비 완료! <laughs> 그리고 M자 부분에 M자 패치를 붙이면 착용이 완료됩니다. 깊은 이마 같은 경우, 깊은 M자 같은 경우에는 M 사이즈를, 얕은 이마 같은 경우에는 S 사이즈를 쓰시면 되고요. M자 패치를 양쪽으로 착용한 모습인데요. 상당히 자연스럽게, 정말 자연스럽게 비어있는 부분이 커버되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아무리 흔들거나 바람이 많이 불어도 안전하게 접착이 되니까요.
어우, 전혀 문제 없어요.
안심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M자 패치를 제거하는 방법은 손톱으로 살살 긁어서 띄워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제거할 때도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 끝부분을 손톱으로 살짝 긁어서 가장자리부터 떼어내시면 됩니다. M자 패치 강력 추천드려요.